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2장 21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서 22장 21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동쪽의 므낫세 반쪽 지파가 이스라엘의 천천만만 백성의 가문 대표들에게 대답하였다. 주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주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하였는지 주님은 아십니다. 같은 이스라엘 결의인 여러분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 이 일이 주님을 반역하거나 주님을 거역하는 일이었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살려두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지 않고 등을 돌리려고 이 단을 쌓은 것이 아닙니다. 또 드리는 이 단을 번제와 곡식제사와 화목제사를 드리는 제단으로 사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 단을 제단으로 쓸 목적으로 쌓았다면 주님께서 벌써 우리를 벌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단을 쌓은 것은 훗날 당신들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에게 너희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아, 주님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강을 경계선으로 삼으셨으니 너희는 주님에게서 받을 몫이 없다 하고 말하면서 당신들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을 막아서 주님을 경외하지 못하게 할까 염려가 되어서 우리가 이 단을 쌓은 것입니다. 이것은 번제물을 드리거나 다른 어떤 제물을 드리려고 쌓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단은 우리와 당신들 사이에 그리고 우리의 자손 사이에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려고 세운 것입니다. 우리도 번제물과 다른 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지고 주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 훗날에 당신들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에게 너희는 주님에게서 받을 몫이 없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훗날 당신들의 자손이 우리에게나 우리 자손에게 그같이 말한다면 보아라, 이것은 우리 조상이 만든 주님의 제단의 모형일 뿐이다. 이것은 우리가 여기에서 번제물을 드리거나 다른 제물을 드리려고 만든 것이 아니다. 이것은 다만 우리와 당신들 사이의 관계를 증명하려는 것일 뿐이다 하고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번제나 곡식 제사를 아무 데서나 함부로 드리는 일이나 다른 제물을 바칠 불법적인 단을 만듦으로써 주님을 거역하거나 배반하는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린 주 우리 하나님의 성막 앞에 있는 그 합법적인 단 외에는 어떤 제단도 쌓지 않을 것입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회중의 대표자들 곧 그와 함께 간 이스라엘의 천천만만 백성의 가문 대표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동쪽의 므낫세 자손의 그 말을 듣고 기뻐하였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동쪽의 므낫세 자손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이번 일로 주님께 반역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심을 알았소. 이제 당신들은 이스라엘의 자손을 주님의 손에서 건져내었소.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와 백성의 대표들이 길르앗 땅에 있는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만나본 다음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대로 보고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 보고를 듣고 기뻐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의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그래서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으로 쳐 올라가서 그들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않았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이 단을 일컬어 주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우리 모두에게 증명함이라고 하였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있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와 능력이 풍성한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누군가에게 내가 한 말, 행동으로 인해서 오해를 받을 때에 굉장히 마음이 상합니다. 나는 그런 의도로 한 말이 아닌데, 그런 의도로 한 행동이 아닌데 그 말을 듣는 사람이나 행동을 보는 사람이 나를 잘못 오해할 때 굉장히 마음이 어렵습니다. 그 오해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가 관건이죠. 내가 아무리 말한다고, 내가 아무리 해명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오해를 풀지 않으면 더 관계는 악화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요단강 동쪽에 위치했던 두 지파와 반지파, 르우벤, 갓, 므낫세 반쪽 지파이죠. 그들이 동족인 나머지 지파들이 땅을 차지할 때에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돌아가던 길에 하나님 앞에 단을 쌓습니다. 나머지 지파들이 원래 있던 하나님의 단을 따로 세운 그들을 정죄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하나님 이곳에서만 예배 받으셔야 되는데 또 다른 단을 쌓아서 범죄하였다니. 이를 어떻게 할까? 우리가 그들을 멸하자 하고 군사를 일으키죠. 그런데 바로 행동으로 들어가지 않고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백성의 대표자들을 보내서 물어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적용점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오해를 살 만한 행동과 말을 할 때에 그 말과 행동 자체만으로 그를 판단해서는 안 되죠. 왜 그런 말을 하게 되었는지, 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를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해가 있었다면 푸는 과정이 필요하죠. 우리는 그 말 때문에 상처받고 그 행동 때문에 그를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왜 그가 그런 말을 하게 되었는지, 왜 그가 그런 행동하게 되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영혼 구원의 관점에서도 그래요. VIP들 오랜 기간 동안 기도하고 품고 또 복음을 전하지만 반응은 미적지근합니다. 목장 안에 섬기는 그 지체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섬기고 섬기고 변화될 만한데, 이제는 조금 헌신할 만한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상처받거나 힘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가 그렇게 행동하는가를 살펴보고 이유와 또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세 지파죠. 두 지파 반 지파에게 왜 너희가 그런 행동을 했는가를 물어보십니다. 그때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죠. 우리가 왜 그렇게 하였는지 주님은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 오해받을 수 있는 행동이지만 하나님 앞에는 떳떳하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이 단을 쌓았냐면 이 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한 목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 그들이 단을 쌓았을까요? 그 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 그런 자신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위해서 기념물을 세우거나 기념일을 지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모든 절기들이 그런 의미가 있죠. 그리고 기념물을 세워서 누군가가 저 기념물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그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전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단을 쌓은 것도 그래서 쌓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단이 우리의 믿음과 존재와 관계를 증명한다라는 겁니다. 기념비라는 거예요. 그것을 볼 때마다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적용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특별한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었죠. 우리가 특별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것들을 우리가 증명할 기념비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내 직함, 내 이름, 내 모습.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나 자신을 증명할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본문의 말씀에 27절 말씀 보세요. 오히려 이 단은 우리와 당신들 사이에 그리고 우리의 자손 사이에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려고 세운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증명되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의 때에 고비가 오고 힘든 상황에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한번 면밀히 돌아보십시오. 내가 과연 어떤 믿음의 사람인가? 위급할 때, 다급할 때, 힘들 때 여러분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는 사람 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기념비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기념비가 올해 여러분의 삶 속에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들은 무엇을 증명하려느냐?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어지는 말씀 보면 우리도 번제물과 다른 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지고 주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증명하는 건 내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사람인지를 증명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증명해내는 것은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른 사람들이 보면 알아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뒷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증명할 수 있는 기념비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을 증명합니까? 28절 말씀을 보시면 이것은 다만 우리와 당신들 사이의 관계를 증명하려는 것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맺어집니다. 이 관계를 떠나면 우리의 존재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사람인 겁니다. 이 관계 속에서 우리의 존재가 증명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피상적인 관계 말고요. 제가 친밀하게 깊은 관계를 맺어가면 좋겠습니다. 올해 저와 여러분들의 소원이 되고요. 기도 제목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을 매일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맺어가기 위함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이고 나는 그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는 존재, 그 관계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이 미국에 와서 이 바쁜 일정 가운데 이렇게 영상을 찍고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는 건 무엇입니까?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 미국 시간으로 12시가 훨씬 지난 시간이에요. 모든 일정을 마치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는 이유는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관계 맺어가는 겁니다. 말씀이 관계의 구심점이 되고 말씀을 통해서 관계가 깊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혈육이라고 관계, 가족 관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혈육 간의 관계, 부부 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형제 간에 말씀을 통해 그 관계가 깊어지길 축복합니다. 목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을 나눕니다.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위로 격려합니다. 그럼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관계를 맺어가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주일 말씀을 듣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한 뒤에 우리 목장 식구들과 목장 모임을 할 때에 말씀의 은혜를 나누십시오. 말씀의 은혜를 받은 바, 특별히 깨달은 바와 깨뜨릴 바를 나누면서 말씀으로 그 관계를 깊이 쌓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그 관계가 특별한 관계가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묵상하죠. 말씀의 깨달음과 깨뜨릴 바를 나누고 이렇게 댓글로 저와 여러분 소통합니다. 또 다른 일신 가족들이 그것을 읽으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계속되는 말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차고 넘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이 말씀의 관계가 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정리하면서 이 믿음을 증명하고 존재를 증명하고 관계를 증명하는 것은요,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기념비를 세운다 했잖아요. 누구나 볼 수 있는 건데 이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증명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증명되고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가 증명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믿음을, 여러분의 존재를, 여러분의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를 드러내는 기념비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 역사하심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저의 믿음을 돌아보십시오. 참 연약합니다. 그러나 내 삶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드러나기 원하고 내 존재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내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말씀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맺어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제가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말씀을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짧게라도 큐티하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깨뜨릴 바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귀한 시간을 유지하고 지켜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공동체가 말씀을 붙드는 공동체, 가정에서도요, 목장에서도, 연합교회에서도 말씀을 붙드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마음을 모아서 손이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